논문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10대 청소년분들이 흥미를 가지실 내용을 가지고 왔는데요. 많은 학생들이 대리랭이라는 것을 하고 있습니다. 좀 생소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요. 쉽게 이야기하면 게임 아이디, 게임 계정의 종합 순위를 올리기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돈을 주고 게임을 대신 해달라고 일종의 외주를 맡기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의 계정을 사례를 받고 대신 게임하는 이런 대리랭 행위는 처벌 대상입니다. 게임 산업 진흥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일명 대리게임 금지법이 처벌의 근거인데요. 이 법은 2019년 6월 25일부터 시행되었습니다. 이 법을 어길 시에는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물게 됩니다. 많은 분들께서 에이, 내가 게임하는지 다른 사람이 게임하는지 그걸 어떻게 적발해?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게임물관리위원회라는 그 단체가 있습니다. 이 게임물관리위원회는 법을 적용해서 게임 유저의 신고, 게임 업체, 위원회의 모니터링으로 로그인 기록, IP 기록 이런 것들을 통해서 대리게임 여부를 판별하고 수사를 의뢰하게 됩니다. 게임의 승률을 올리는 것만 불법이지 다른 사람의 계정으로 게임 아이템이나 캐릭터를 평가해주고 대신 구매해주는 방송 같은 것들은 처벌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예를 들어서 옛날에 잠시 유행했던 아프리카 BJ들의 카드깡, 피파 온라인 카드깡은 혹은 강화 컨텐츠는 처벌 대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게임을 잘하시는 분들은 돈을 벌려다가 2천만 원의 벌금을 무실 수도 있다라는 사실 잊지 않으셔야겠습니다. 게임을 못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캐시 아이템을 구매하는 것이 더 합리적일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논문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